전쟁은 끝난다! 우리가 서로 끌어안는다면.
저는 팔레스타인 평화연대에서 활동하는 사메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자몽이 왜 붉은색인지 그리고 신맛인지 알고 계시나요? 그리 멀지 않은 과거 팔레스타인에서는 대대로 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올리브와 대추야자 그리고 다양한 이제 농작물들을 키우고 있었는데요. 근데 어느 날 바다를 건너서 한 정착민들이 찾아왔습니다. 이 정착민들은 농작물들을 키울 땅과 물들을 이제 독점을 하고 기존에 살던 사람들을 추방하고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땅은 붉게 물들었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대대로 살던 고향을 떠나 난민이 되었습니다. 한때 사람들이 살던 땅에서는 이제는 붉게 물든 복숭아와 자몽, 난민들의 눈물에 의해 셔진 레몬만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루살렘 땅에서는 점점 더 과일들이 붉어지고 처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지었는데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복숭아와 자몽, 레몬과 같은 과일들은 실제로 팔레스타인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과일들은 이스라엘산이라고 수출이 되고 있는데요. 이 이스라엘 과일들은 팔레스타인인들의 피와 눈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 묻은 과일들의 재배지는 점차 확장되고 있습니다. 서안지구와 가자, 그리고 골란고원에서는 국제법에서 금지하고 있음에도 점점 더 많은 불법 유대인 정착촌들이 생겨나고 있고, 이 정착촌들은 식민지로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윤이라는 이름 하에서 팔레스타인인들은 농작물들을 재배하는 데 필요한 물조차 빼앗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레스타인인들의 생명, 땅, 물을 빼앗아 만든 이스라엘산 농작물들은 전 세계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로 한국과 이스라엘 간의 무역은 점점 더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더욱 막대한 이득을 얻게 될 것이고, 이것은 팔레스타인에 대한 군사점령과 인종 분리 정책을 지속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행하는 식민지배라는 현실은 외면되고 대형마트와 편의점에서는 이스라엘산 과일과 가공식품들이 점점 더 쉽게 보일 것입니다. 삼월은 이런 식민지배라는 불의에 저항하기 위해 국제사회가 이스라엘의 인종분리 정책을 철폐하라고 외치는 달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팔레스타인 시민사회의 저항과 요청에 응답하기 위해 국제사회는 불매, 투자철회, 제재라는 영문의 앞글자를 딴 비디에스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미 시행되었던 인종분리 정책에 반대하기 위한 보이콧 운동에서 영감을 얻었는데요. 이런 국제법과 보편 인권 원칙을 지키도록 압박하는 것이 이 운동의 목적입니다.
저희 팔레스타인 평화연대는 한국의 BDS 운동의 일환으로 이스라엘산 과일과 농축액으로 만든 상품들을 불매하는 소비자 보이콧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딸기, 복숭아, 자몽의 앞글자를 딴 딸복자, 안 먹자, 그리고 이제 딸복자 안 사자 캠페인에 함께 해주시는 것을 여기 참가자분들께 간곡히 이제 요청드립니다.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이스라엘 제품들을 불매하는 것은 이 먼 한국 땅에서도 개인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불의에 맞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에 대한 점령을 끝내고 국제법상 의무를 준수하라는 최소한의 요구조차 응하지 않는다면 모든 이스라엘산 제품을 거부하겠다는 확고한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에스엔에스에 이스라엘산 과일이나 농축품들을 발견을 한다면 사진을 찍어서 딸복자 안 사자 혹은 Free Palestine, Boycott Israel 등의 해시태그를 달아주세요. 이런 이스라엘 정부에게 국제연대의 위력을 보여준다면 팔레스타인인들의 자유와 해방은 우리 곁에서 함께할 것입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일방적인 착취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런 착취는 끝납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팔레스타인을 위한 BDS 운동을 전개한다면 말이죠. 팔레스타인 평화연대는 이스라엘을 넘어서 다양한 억압에 맞서 한국 내에서 비폭력 저항 운동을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더는 이윤이라는 이름으로 억압과 착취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타 단체들과도 연대하면서 해방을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